안녕하세요, 원우주입니다. 이번 상황에 대해서 최대한 빠르고 간결하게 전달드리기 위해 평소에 디테일하게 사용하던 인포그래픽은 최대한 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현재 MSI 사 강전 일정이 발표되었습니다. 럼블 스테이지 일 위가 담원기아, 이 위가 RNG, 삼 위가 피에스지, 사 위가 매드라이온스로 담원기아가 매드라이온스를 선택하면서 RNG와 피에스지가 오월 이십일일 금요일 오후 열 시, 담원과 매드라이온스가 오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열 시로 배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결승전은 오월 이십삼일 일요일 오후 열 시입니다. 이렇게만 보면 크게 이상해 보이지는 않으나 RNG와 피에스지 중에서 승자는 하루를 쉬고 결승을 치르게 되고 담원과 매드라이온스 중에서 승자는 사 강전이 끝나고 바로 다음날 결승을 치르게 됩니다. 즉 담원기아가 결승에 진출할 경우 사 강전이 끝난 지 이십사 시간도 안 되어서 바로 결승전을 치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역대 MSI 중 그룹 스테이지에서 일 위를 한 팀이 사 강전을 두 번째로 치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더욱 논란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MSI 공식 룰 세트을 확인해보면 매치 스케줄은 MSI 사무국의 재량으로 변경될 수 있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어 사실상 이 부분을 가지고 태클을 걸기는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많은 논란이 되자 라이엇 관계자가 코로나십구로 인해 여러 일정과 영향을 고려하여 해당 일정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입장을 내놓았는데 대한민국 롤 유저들은 여전히 이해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이 일정은 담원기아 측에서 선택한 것이 아닌 라이엇 글로벌에서 결정한 사항이며 이에 대해 라이엇 코리아가 라이엇 글로벌에게 문의를 넣어놓은 상태라고 합니다. 저는 라이엇 공식 파트너 크리에이터로서 최대한 중립을 지키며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분들께까지 중립을 요구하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현재 일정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